오늘은 발산의 정리입니다. 가우스의 정리라고도 하죠. 공식부터 보시죠. 먼저 오른쪽 항 integral V, 아래 첨자 V는 방 안 전체를 뜻합니다. 나블라 내적 A는 샘물색이고 디브이는 샘물 알갱이입니다. integral V는 이 알갱이의 양들을 방 안 전체에 대해 싹 다 더하라는 명령이죠. 즉 오른쪽 항은 방 안에서 뿜어져 나오는 물의 총량입니다. 그럼 왼쪽 항 integral S, 이건 S라는 방의 표면, 즉 껍데기를 얼마나 많은 물이 탈출하는지 싹 다 더한 값입니다. 즉 왼쪽 항은 껍데기를 통해 탈출한 물의 총량입니다. 이 둘은 왜 같을까요? 이건 아주 당연한 보존 법칙입니다. 방 안에서 백 리터의 물을 뿜어냈다면 그 물은 방의 껍데기를 뚫고 백 퍼센트 탈출해야 하니까요. 안에서 뿜어낸 총량은 밖으로 탈출한 총량과 언제나 같습니다. 이게 바로 전기에서 가우스의 법칙입니다. 어떤 공간 속의 총 전하량, 즉 샘물 총량은 그 공간의 표면을 뚫고 나오는 전기력선 수, 즉 탈출량과 같다는 거죠.